여러분들이 언박싱 영상 되게 좋아하시는데 제가 계속 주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은 좀 다른 내용의 것도 많거든요. 엄브라도 꾸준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구근뉴스도 매주 꾸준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언박싱 영상을 너무 많이 채워버리면 여러분들한테 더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다른 영상들을 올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언박싱 영상을 마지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찍어놓은 다른 언박싱 영상도 있긴 하지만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 요거는 엄청 오래 기다린 곳에서 이 말도 은근 감동인 것 같아요. 예쁜 꽃으로 키워주세요. 서비스로는 핑크 임프레션 설명서. 여기는 항상 이렇게 설명서를 보내주세요. 원종. 이것도 원종. 작년에 키워보니까 원종이 예쁘더라고요. 저는 너무 작아서 이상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키가 적당해서 마음에 드는 모습이면 좀 살려고 했었어요. 올해는. 저는 그동안은 좀 도전하지 않는 그런 품종들을 이번에 도전을 해봤어요. 요 마리에트라고 하는 튤립도 그렇고 크리스피온 스위트라고 하는 튤립도 그렇습니다. 이거는 제가 선택했었나 싶을 정도로 지금 봐도 의아한 선택이네요. 디자인 임프레션, 애프리코 패럿, 미란다, 플레이밍 플래그, 이거는 작년에 어느 구독자님 키우는 거 보니까 너무 예뻤던 샤리드랑 그 다음에 이건 옐로우 폼포넷. 요건 데이드림, 이거는 선러버. 요게 노지에 심었을 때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실내에선 어떻게 자라나 싶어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건 아프리코트 프라이드. 좀 개수가 많으면 이렇게 망태기에 담아서 주시더라고요. 요거는 바나이크.
그리고 요거는 망고참. 근데 망고참도 있었구나. 망고참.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정량이 그대로 오고 거기에 서비스 구근이 5개가 추가가 됐어요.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5개에다가 아예 서비스 1개 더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아예 6개씩 6개씩 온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마 서비스는 자기들 선의 기준이 있었을 거예요. 서비스 주는 기준이 있어서 그 나름대로 해서 보내주셨지 않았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렇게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실 이 구근은 도착한 지 좀 됐는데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요거를 못 열고 계속 이렇게 뒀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열어볼게요. 안에 뭐가 있는지. 자, 여기는 캐러셀이라고 하는 이렇게 하얀데 빨간색 물이 들어가 있고 요 끝에가 톱니처럼 되어 있는 그런 모양의 튤립이고요. 요거는 허그앤키스. 이건 하얀색인데 끝에 이렇게 자주 색깔의 끝물이 드는 그런 예쁜 튤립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발레리나라고 해서 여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가운데 주황색 이렇게 왕관처럼 생겨있는 튤립이에요. 주황색 튤립. 여기에 있는 이 튤립은 제가 제 돈을 주고 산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선물을 받은 것도 아닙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사실은 제가 여기 종묘사에서 이것저것을 샀었어요. 그 중에는 제가 2년 전에 키웠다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또 키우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빅치프라고 하는 품종의 튤립도 있었어요. 근데 막상 이렇게 받아보니까 빅치프를 3세트를 구입했으니까 15개를 주문했는데 1개를 더 주신 거예요. 16개를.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서 이거 선물도 하고 나도 얼른 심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제가 이제 너무 바빠서 못 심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문자 내용을 보니까 이게 절화용으로 자기들이 빼둔 거였는데 잘못 배송이 갔다고 보상을 원하시면 보상을 해드리고 아니면 만약에 이제 구근으로 받기를 원하시면 주문한 만큼 구근으로 보상을 해주시겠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에 그 상황을 오해했어요. 오해했다기보다는 예전에 비슷한 상황이 다른 종묘사에서 있었는데 그 종묘사에서는 구근을 돌려주라고 하셨었거든요. 잘못 나간 구근이니까 돌려주고 다시 주문하면 이제 그 다른 걸로 대체해서 보내주겠다 이런 식으로 말한 적이 있어서 저도 당연히 그런 건 줄 알고 일단 다행히 구근이 다 저한테 있어서 그거를 다시 반송을 하려고 이렇게 챙겨뒀어요. 챙겨두고 구근 수량이 다 있길래 이제 그러면 이거 구근 돌려드리면 되나요? 이렇게 문자를 보냈는데 제가 이제 그날 바빠서 저녁을 되게 문자를 늦게 확인했어요. 저녁 늦게. 그랬는데 이제 너무 늦은 시간이었으니까 이제 내일에나 답장이 오겠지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전화를 받았더니 굉장히 연로하신, 나이가 저희 아버지보다는 나이가 있으신 것 같던데 사장님이 이제 전화를 저한테 직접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사장님이 그게 아니다. 구근을 돌려달라는 건 아니고 우리가 잘못 나간 구근이니까 그건 잘못된 거니까 보상을 하려고 하니 보상을 원하면 계좌번호를 알려주고 만약에 다른 구근으로 받기를 원하면 보내주겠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상황이 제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면 저는 원하는 튤립 품종을 받았으니까, 그것도 심지어는 서비스 구근을 하나를 더 받았잖아요. 저는 너무너무 흡족하고 너무너무 좋은데 왜 이게 보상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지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계속 얘기했죠. 제가 이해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사장님도 이제 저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계속 이런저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장님 말씀이 원래 그 구근은 절화용 구근, 저온 처리가 된 절화용 구근인데 이제 거기가 절화용 구근도 생산하는 농장이다 보니까 절화용 구근을 이제 일단 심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들이 1년에 한 번씩 경로당에 절화용 튤립을 선물로 드린대요. 그래서 그 선물로 드릴 빅치프를 따로 키우기 위해서 따로 빼둔 구근들이었는데 사장님이 이건 서비스로 줄 거니까 알아서 해라 라고 말한 것을 이제 그 직원분들이 잘못 오해해서 사실 판매용 빅치프 구근은 조금 이따 도착할 거였대요. 그랬는데 이제 도착하지 않은 판매용 구근이 아니라 기부용으로 있었던 그 구근을 팔아버린 거죠. 그래서 그 말을 듣는데 정말 안 받고 싶더라고요. 너무 뭔가 마음이 뭉클해졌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이제 농사를 지으시고 인터넷 판매 같은 것도 해보시고 그래서 얼마나 어떤 말도 못할 고충들이 있는 건 또 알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런 거 보상이라고 하는 걸 안 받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마음도 감사하고 또 왜 그런지도 다 알겠지만 저는 그 마음으로도 너무 충분하니까 진짜 이거 안 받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보낸 구근들의 문제가 없는 건 아는데, 그리고 이게 어찌됐든 소비자 입장에서는 주문한 구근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그냥 양해를 구하면, 그러니까 꽃이 일찍 필 거니까 그것의 양해만 받으면 아무 상관없는 것도 아는데, 그래도 내부적으로 봤을 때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보면 어쨌든 내가 지시를 분명하게 내린 게 아니고 또한 직원도 잘못을 해서 그렇게 자기들 기준에서는 보내면 안 됐을 구근을 보낸 것은 잘못된 일인데, 이거를 바로 잡지 않고 넘어가면 자기가 평생 세워온 원칙 같은 게 무너지게 된다고. 그래서 자기도 예전에 그분이 이제 50년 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일을. 근데 그렇게 하시면서 뭔가 이렇게 유도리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발휘해서 뭔가 괜찮아서 넘어가 버리게 되면 원칙이 하나가 무너지면 다른 하나도 같이 무너지면서 아예 그냥 어떻게 할 수 없게 되더라고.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살아보면서 느낀 게, 원칙을 정했으면 그거를 꾸준히 어떻게든 지켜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 그러면서 사장님이 자기는 이제 와서는 돈이나 이런 게 중요하지 않고 다만 그렇게 원칙을 지키고 사는 그 삶, 그런 게 너무 중요하다. 왜냐면 자기가 그렇게 직원들한테 가르쳐왔고 그동안 많은 직원들을 그렇게 가르쳐왔고 그렇게 가르침 받은 사람들 중에 이제 사회에 나가서 좋은 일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고 한데, 자기가 그렇게 세워서 지켰던 원칙을 어기게 되면 지금 가르치고 있고 또 지금 있는 직원들한테 뭐가 되느냐면서, 그래서 자기 제발 도와달라고, 자기가 원칙을 지키면서 살 수 있게 제발 좀 도와달라고 어린 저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시는데 제가 뭐라고 그분이 그렇게까지 필사적으로 지키는 원칙을 어기게 하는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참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든 이분을 도와드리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이 돈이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런 분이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야 뭔가 이런 사업을 유지한다는 것도 사실 어느 정도의 벌이는 돼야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그러면 제가 그거 주문한 만큼 구근으로 받을게요. 대신에 사장님 시간 되시면 제가 농장으로 직접 찾아가서 그 구근 받을 테니까 저랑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그리고 제가 그 농장이랑 종묘사 좀 소개하고 홍보하는 영상도 좀 찍을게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laughs> 그런 사람인데 홍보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사장님이 처음에는 제가 이제 농장에 온다 그랬을 때는 아우 그러셔요 이랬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이러이런 사람이니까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갑자기 손사래를 치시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오지 마세요 막 그러면서 자기 농장에 와서 이것저것 촬영하는 유튜버들도 있고 또 방송에서도 이렇게 홍보해주겠다고 하는데 자기가 지금까지 다 거절해 왔다고 그러시면서 그분은 그렇게 홍보되고 이런 걸 절대 원하지 않는다. 자기가 돈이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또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또 그분의 뜻을 저버릴 수도 없고 그래서 그분 마음은 알겠는데 제가 왜 그렇게 속상한 마음이 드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너무 참 속상한 마음이 들었어요. 여튼 그래서 알겠다고, 그러면 제가 구근 돌려드려야 되는 건 줄 알고 마음에 드는 구근을 한 3세트 정도 좀 안 그래도 좀 적어놨었다고. 근데 내가 산 것보다 그 구근들이 더 비싼 구근이라서 차익이 발생하니 그 차익은 제가 사장님 계좌로 넣어드릴게요. 그랬더니 아니라고, 그 차액 넣지 말고 그냥 고른 거 있으면 그냥 그거 그대로 보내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제가 배송비는 넣어드릴게요. 그랬더니 아니라고, 배송비는 무슨 소리를 하냐고 막 그러면서 그렇게 해서 결국은 제가 더 비싼 구근을 배송비도 안 받고 이렇게 받게 됐어요. 그래서 <laughs> 마음이 진짜 <laughs> 하여튼 그래서 마음이 되게 따뜻하고 힐링이 되면서도 아직까지도 안타깝고 그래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참 안타깝지만 이분의 여기가 어딘지 절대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 메일로 물어봐 주시고 그래도 저는 여기가 어딘지 절대 말할 수 없어요. 저는 사장님이랑 약속했기 때문에 어딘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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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이런 것도 있구나. 네, 마지막 언박싱은 이렇게 제 마음을 참 먹먹하게 만들었던 어느 종묘사의 언박싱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제가 엄청 많이 살 거예요. 살 건데 이제 언박싱 영상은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다른 더 중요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